이천이십이 년 초봄 경북 울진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여의도 면적의 여덟 배 반에 달하는 넓은 면적이 피해를 입었는데요. 화재는 삼월 사일에 시작되어서 열흘 만인 삼월 십삼일이 되어서야 진화되었습니다. 발화에서 진화가 완료되기까지 이백열세 시간이 걸렸는데요. 화재 지속기간으로 역대 최장기간 기록을 세웠습니다. 화재 규모로도 역대 최대 피해였지만요. 그나마 화재 위험 시설인 한울 원자력 발전소나 엘엔지 생산기지 그리고 인근의 금강송 군락지는 무사히 방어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건조한 봄철에 화재 위험이 높은데요. 화재 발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봄철에 발생합니다. 습도가 낮고 바람은 강하기 때문인데요. 건조한 기상 여건과 계절풍 영향을 받게 되지만요. 자연 발생 화재는 드물고요. 대부분 사소한 부주의로 생겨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확대되는 결과를 만듭니다. 산불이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기후 지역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와는 기후 조건이 다른 지역입니다. 생태계가 아예 화재에 의존해서 유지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savannah 초원을 일컫는데요. 아프리카 savannah 초원은 상당히 비옥해서요. 주기적으로 불이 안 난다면 나무들이 이 지역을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숲이 되어버린다면 savannah에 모여 사는 대형 초식동물들은 운신의 폭이 좁아집니다. 다행히 건기 때 바짝 마른 풀숲에서 주기적으로 화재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나무들이 자라는 걸 막고 신선한 풀이 풍성하게 자라면서 대형 초식동물들이 실컷 먹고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개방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savannah 초원은 불이 나는 일이 서식지를 재생하고 활력을 가져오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주기적인 화재가 생태계를 유지시키고 생명력을 일으키는 중요한 현상이 됩니다. 화재 발생이 중요한 또 다른 지역을 들자면요. 침엽수림 지역입니다. 소나무나 잣나무, 전나무 같은 침엽수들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지역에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양수림이라고 말하는데요. 숲이 빽빽해져서 크고 작은 나무나 풀로 뒤덮이고 그늘이 만들어지면 소나무나 잣나무 같은 양수림은 비실비실해집니다. 빽빽한 숲에는 떡갈나무, 참나무 같은 음수림이 잘 자랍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숲을 그냥 놔둬서 그늘이 만들어지면 마침내 참나무와 같은 음수림이 숲을 덮게 됩니다. 지역마다 상황이 다른데요. 어느 지역에서 가장 끝까지 최고로 발달된 상황을 클라이맥스에 도달했다고 말하거든요. 생태계에서 최고조 상황, 클라이맥스에 이르는 걸 극상에 달했다고 말합니다. 사막은 아무리 오래 있어봤자 그대로 사막이라서요. 사막에서 극상은 사막이고요. 초원에서 극상은 초원인데요. 우리나라 기후나 환경 조건에서 극상은 음수림입니다.
북미나 유럽의 침엽수림 지역은요, 추위나 건조한 조건 때문에 활엽수가 자라기에 적합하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충분히 활엽수가 뒤덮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추어가는 지역이 넓게 있습니다. 그런데 한여름에 고온 건조해지면서 대규모로 발생하는 산불은요, 잡목이나 잡초를 태워버리기 때문에요, 햇빛이 잘 들어오는 조건을 만들게 되고요, 침엽수가 아주 튼튼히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산불이 나면 피해가 큰 건 사실이고요, 숲이 재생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요, 산불이 모든 나무들을 깡그리 재로 만들어버리는 건 아니고요, 산불이 스쳐 지나간 주변부는 대개 낮은 강도로 빠르게 번지면서 탑니다. 그래서 산불이 난 후에도 줄기 내부는 살아서요, 밑동에서 싹이 나고 빠르게 자라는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침엽수림에 산불이 나면 음수림으로 발달하는 걸 막게 되어서요, 결과적으로 침엽수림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산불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꼭 파괴적인 결과만 일어나는 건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산불이 적인지 친구인지 논쟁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일단 불이 나면 낙엽이나 잔가지들을 태워버리기 때문에 산불이 난 다음에는 토양의 양분이 아주 많아집니다. 그래서 숲이 아주 빠른 속도로 재생될 수 있습니다. 산불의 피해를 입은 나무 둥지나 구멍에는 새를 비롯한 다양한 동물들이 은신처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친구는 아닌 것이 숲이나 그 안에 살고 있던 생물들도 피해가 막대한데요. 일반적으로 야생 동물들은 산불을 피해서 도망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울진 삼척 산불 피해를 입은 지역은 설악산 권역을 제외한 국내 최대 산양 서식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산양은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이자 천연기념물이라서요, 산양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산불이 진화된 이후에 건강한 모습으로 먹이를 먹는 산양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불이 난 지역에서는요, 막상 비가 오고 나면 침식도 심해지고 산사태 위험이나 홍수 우려가 큽니다. 우리나라 남한산성을 비롯해서 소나무 종류가 굵고 왕성하게 자라는 지역에 가보면요, 침엽수 주변을 잘 벌목해서 햇빛이 충분히 바닥까지 들어올 수 있게 나무 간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수백 년이 넘는 수령으로 멋지게 자랄 수 있는 조건을 마련해 준 거죠. 양수림이 충분히 유지될 조건, 그러니까 바닥까지 햇빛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을 인위적으로 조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태계를 유지하는데 화재가 중요하다고 보는 또 다른 지역은요, 지중해성 기후 지역의 관목림입니다. 뜨겁고 건조한 여름이 있고요.
온화하고 비 내리는 겨울이라는 계절적 특성이 독특한 지역이 지중해성 기후 지역인데요. 뜨겁고 건조한 여름을 견디는 일은 아무 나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건조한 지역에서 자라는 덤불숲인데요. 캘리포니아에서 멕시코 북쪽에 이르는 지역이나 지중해 서부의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그리고 호주 등지에도 있습니다. 키 작은 나무들이 그 지역을 덮고 있는데요. 관목은 단단한 나무 껍질이 있어서요. 건조한 상황을 잘 견디기도 하고요. 재생하는 힘이 탁월합니다. 딱딱한 껍질에 쌓여서 싹트지 못했던 씨앗이 산불 덕에 껍질 밖으로 쉽게 싹 터서 자라나는데요. 덤불숲에는요, 불이 날 때까지 싹을 못 트고 있다가요, 불이 난 다음에야 싹 터서 자라는 씨앗들이 있습니다. 또 줄기 밑동에서는 세 가지가 돋아나서 자라납니다. 불은 관목보다 큰 키로 자라기 시작하는 어린 나무들을 태워버리기 때문에요, 덤불숲은 유지됩니다. 화재에 적응한 나무들의 씨앗은 분산되고요, 바닥에 있는 어린 나무들이 햇빛을 받으면서 새롭게 자라날 기회를 얻습니다. 어느 곳이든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생깁니다. 생태계 역시 그렇습니다.